오케이.
저희 꼬리.
여기로 오시고요. 여기 일단 저희 그 앞에 한번 제가 정찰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네.
삼 급. 뭐야? 삼 급. 하나, 둘, 셋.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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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좋습니다. 뒤로 오세요.
수업 피 따는 것 봐.
뒤로 오세요, 뒤로.
<laughs>
<laughs> 오케이. 분노는 안 키긴 했는데, 오케이, 일단 오세요. 다시.
호보 빼고 포획하다가 사라져.
은신. 그보 되시는 분 계세요? 그보? 얼마나 무서울까요? <laughs> 자, 일 번 조질게요, 일 번.
네.
아니다. 일 번. 일 번 주죠. 오케이. 일 번 안 죽죠?
검성 지켈. 검성 지켈.
오케이, 그럼 삼 번.
서희님 타겟. 죽는다 서희님.
오! 일단 이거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쳤어요.
네.
한 쳤어요.
오케이.
내 타겟 지켈.
한 명 죽여 그냥 다.
검성. 호보 타겟.
삼 번. 삼 번 뺐어요.
삼 번 죽여, 삼 번. 삼 번.
네.
죽여. 그리고 여기, 여기. 뚝배기, 뚝배기. 연막이야. 또 연막. 어, 하나 더. <laughs>
야, 지켈이어도.
오케이, 좋아요.
<laughs>
멋지게 맨 앞에 가는 것만. 아, 오, 까야고.
앞에 오고.
오, 뭐야?
여기 사고.
일 번 가자. 이 번 수. 오케이. 죽여.
야, 이거 다.
<laughs>
호떡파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아, 좋아요. 자, 이쪽으로.
스턴에.
이쪽으로. 어, 이리 올라오세요. 이쪽 저거 쭉 가, 쭉 가. 호버, 호버 쭉 가, 호버 쭉 가면 돼. 얘야, 얘야. 하나, 둘, 셋. 허하. <laughs> 얘, 얘 잡아. 보며, 보며. 무명. 지금 오고 있어요, 일로. 호버 보고. 자, 무명 갑니다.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뒤로 쭉, 뒤로 쭉. 호버 쭉 뒤로 와. 오케이.
난, 난 빠지는 중.
분눈. 하나, 둘, 셋. 이 번. <laughs> 죽여, 죽여.
<laughs>
따라 뛰어내려.
당황했어, 검성.
<laughs> 일로 오세요.
검성 당황했어.
<laughs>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됐어. 아!
떴다.
어, 잡혔다.
아, 개꿀잼이었는데. 아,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마도를 제일 거의 늦게 때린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 왜냐면은 마도는 솔직히 말해서 살성할 때 별로 그렇게 엄청 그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정령 치유를 죽여야 돼. 그렇죠? 저희 목표는 정,
네.
정령 치유 검성 갈.
어, 정, 어, 정령 치유 죽이고 그 연막이에요.
일단
이 번 마도 이 번 제이디 스타 일 번 들어갈게요.
그러게.
수포 끊었어요, 일단.
오케이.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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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일 번. 일 번 못 녹인다.
아, 일 번이 안 녹는데?
일 번 녹았다.
아. 오케이, 딸이요? 아, 톡.
수폭.
아, 수폭, 씨.
서희님 부활.
네.
저 자요.
네.
아!
이 번 컷. 근데 다 없다.
아!
소부 들어갔어.
일 번 일어났어! 아! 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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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컷.
오케이.
이 번 컷.
서희님 부활 중.
네. 됐어, 됐어. 불하지 마, 부활하지 마. 다시 일어나.
아하.
오케이. 어, 근데 일 번이 안 죽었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다시 그 앞으로 오세요. 여기 핵, 핵, 핵 쪽으로 내려. 무기고 쪽으로.
창가 빠져.
대기, 대기, 대기. 우리 사 번 찍고. 얘가 어 육 번이 지금 치우거든요. 육 번 먼저 치우 줄일게요.
네.
네.
얘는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오케이. 삼 번 봐. 기다려봐. 마도 왔어.
<clears throat> 사 번 유스티엘 끝나간다.
가죠.
와요. 와요, 와요.
일 번. 얘, 야, 얘. 육 번, 육 번 가. 아, 야, 야, 야. 아, 얘네 이거 알고 있는데?
오, 잠깐만.
내 위치를?
방송 보나 봐요.
어. 어, 내 위치를 알고 있는데?
와, 이 뭐야, 이거.
일 번 딸.
아, 일 번.
아, 하는 게 진 게 아니라 방금 전에 봤어? 내
아니, 육 번 그냥 캐선하던데.
네, 그 정확하게 와가지고 광역 돌리던데요?
아, 육 번 캐선했어? 이런 쌍.
어떻게 알, 어떻게 알고 캐선해?
아, 이거
<laughs> 야!
방송 보는 거 아니면 이거 빼나? 이 플레이가?
<laughs> 육 번이 캐선을 해? <laughs>
어, 육 번이 캐선을 했대?
아,
어, 애들이 안 오는데? 뭐야, 왜 쳤어?
이거
저 어차피 따라가니까 이 번.
이거는 일 번 갈게, 일 번.
오케이, 포획했다.
오케이. 일 번, 일 번 가세요. 야, 진짜.
면제 들어갔다.
일 번 컷.
오케이, 잡았고. 아, 나는 못 살아남는다.
연막탄 이 번 컷.
육 번, 육 번 죽이세요, 육 번.
서희님 부활 중.
연막 한 번 더요.
응.
어우야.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육 번 죽었어요.
나는, 나 좀 살고 싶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잡아.
살성, 살성.
오케이. 삼 번 잡고. 오케이, 나이스. 행정관 먹어야겠다.
살성.
계속 도망가요?
어, 왜 이래, 이거.
응, 어, 버려, 버려, 버려. 버리고 이제 저랑, 저랑 합류할게요.
부활할게.
저, 저쪽으로. 저희 강화 쪽으로
네.
어, 잠시만.
오세요. 저희 강화 쪽에서 만나요. 그만.
결계.
한번 돌고.
일 번 가, 일 번.
아, 끝났다.
다, 다 골랐다.
아. 일 번, 육 번이 안 녹았는데? 까비.
이번 대역 썼고.
음, 빡세네. 까비, 까비. 화이선이 어서오세요. 와. 치유가 안 된다.
아니, 이게 번호 부르는 순간,
신결이랑 똑같아가지고 육 분.
일 번 갑시다. 방침하고. 일 번, 일 번. 갈게요. 아, 돌고, 돌고, 돌고.
어, 연막,
일 번이 안 죽었네.
일 번 컷? 아, 톡.
오케이. 육 번, 육 번.
수폭 들어왔다.
<laughs>
어우야.
아하. 너무 아프다. 그래도 점수 많이 따라왔어. 괜찮아요. 아, 내가 그림자 부신 안 끼운 게 좀 크네. 아, 씨. 이렇게 빡센 판 만날 줄 몰랐네.
청천에 마저작이요? 하면 되죠.
아, 내가 그분을 안 끼고 와가지고.
안 될 게 뭐 있어요? 하면 돼요.
일 번 갈게요.
네.
갑시다. 대적할라 빠져. 일 번 고. 맹빨, 맹빨. 아, 이제 안 된다.
컷 컷이요?
네.
아, 또 다네.
한번 뒤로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올게. 그냥. 아우, 늘. 아. 육 번, 육 번 가, 육 번. 아우, 야.
육 번 확인.
육 번 소보중.
아우야.
육 번.
연막 쓰세요, 연막. 연막 아무도 안 쓰시던데?
나 썼어요. 아, 죽였어. 육 번 죽였어, 일단.
어, 연막 뿌리면 할만한데.
야, 진짜 이거. 제가 일어났고. 바로 갈게요.
네.
이게 조합이, 어쨌든 조합이 저렇게 약간 센 조합이면은 사실, 아, 저거. 갈게요.
연막.
오케이.
연막 한번 뿌려요. 어우야.
아우.
결계.
엘아이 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수폭.
아. 진짜.
추천 한 번만 띄워줘.
아니.
소심한
야,
와, 아무것도
장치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 아무것도 없어.
못하네.
뭐야, 일 번 안 죽었어?
와.
결계 쓰고 신석 쓴 거 디피로 다 지워졌네.
가서 올라가서 치세요. 제가 약간 여기서.
대역 끝났어요?
네.
와, 점사가 너무 좋네.
어.
진짜, 씨. 와, 그냥 강력에 녹는다.
네. 쟤네 조합이 좋고 끝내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 아쉽다.
야, 저기 살성만 신났네. 이십이 킬네.
아까 사인.
살성, 그러니까 쟤네 조합이 딱 이거야. 정령 마도를 보는 동안 살성이랑 검성이 그냥 그 토.